자, 이어서 정말 정말 중요한 소방박물관과 체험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방박물관과 체험관, 지금 현재 소방박물관은 있지는 않아요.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설립 중입니다. 2026년도에 다 완공이 된다라고는 해요. 자, 소방박물관 설치 운영권자 누가 가지고 있냐? 소방청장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소방박물관은요, 우리나라에 지금 현재 하나 짓고 있어요. 소방체험관은 각각의 시와 도에서 운영하죠. 그래서 운영권자가 시도지사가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에 정말 많아요. 각 시와 도에 존재한다라고 봐주시고요. 자, 소방박물관은요, 행안부령을 따를 것이고요. 소방체험관은 각각의 시와 도에서 정한 규칙을 시도조례라고 합니다. 시도조례를 따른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험 문제가 어떻게 출제가 되냐면은요. 소방박물관의 설치 운영권자는 누구인가요? 소방체험관의 설치 운영권자는 누구인가요? 라고 출제가 됩니다. 정물시체, 정물시체, 정물시체. 소방청장은 박물관을, 시도지사는 체험관을 이라고 암기해 주시면 됩니다. 정물시체. 자, 소방박물관의 설치 운영권자 시도지사인가요? 아니죠. 소방청장이죠. 그래서 틀렸다. 자, 소방박물관의 역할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국외의 소방의 역사, 그리고 소방공무원의 복장, 소방장비 등의 변천, 발전에 관한 자료를 수집하고 보관하고 전시하는 역할을 하는 곳이 바로 박물관이죠. 자, 체험관은요, 재난, 안전사고 유형에 따른 예방, 대처, 대응 등에 관한 체험 교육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우리가 학창시절에 뭐 초등학교, 중학교 때 소방체험관 가신 적 있나요? 소방체험관에 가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피난해야 되는지, 연기는 위로 가니까 최대한 몸을 굽혀서 피난하는 그러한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소방체험관이 되겠습니다. 체험교육 프로그램의 개발, 국민 안전의식 향상을 위한 홍보와 전시 역할을 가지고 있고요. 뭐 체험교육 인력의 양성과 유관기관 단체 등과의 협력을 담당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시도지사가 인정하는 사업, 우리 누가 권한을 가지고 있다? 시도지사가 가지고 있다. 왜? 각각의 시와 도에서, 그쵸, 자체적으로 설립하는 곳이 소방체험관이 되겠습니다. 자, 설립과 운영 간단하게 봐주시면 됩니다. 소방박물관장은 한 명입니다. 부관장 한 명, 운영위원회 7인, 아직까지 한 번도 출제가 된 적은 없어요. 여기서 자주 출제되는 것은요, 설치, 운영 누가 권한을 가지고 있냐, 요거 하나입니다. 아시겠죠?